닭은 신일 뿐이다. 최서윤. 노릇노릇 불그스름. 옷맵시가 좋아서 너는 보암직하게 맛이 있었다. 그것이 기름에 벌겋게 된 너의 살가죽인지는 알지 못했다. 요 모양 저 모양 조각 조각 골라 집는 손가락질에 너는 재미나게 맛이 있었다. 그 안에 나와 같은 눈, 코, 입. 너의 얼굴은 잊지 않았다. 달긋하고 고소한 기름향. 정신을 앗아가는 바사삭 소리에 너는 황홀하게 맛이 있었다. 잘린 모가지 거꾸로 매달려 천천히 쏟아낸 피비린내는 어디에도 나지 않았다. 제방각각 우리 가족들 하하호호 한자리에 모아주어서 너는 행복하게 맛이 있었다. 그렇게 좁은 데서 구겨져 병든 몸 항생제로 버티다 죽는지는 알지 못했다. 하나도 미안하지 않았다. 감사할 이유도 전혀 없었다. 너는 치느님 오직 절대의 맛이었을 뿐. 나와 같은 한 생명 닭이었던 너를 미처 알지 못했다.